익스플로러 ST 라인이고 요게 Vapor Blue입니다. Vapor Blue가 머스탱에 들어가는 페인트인데 이제 익스플로러 이 ST 라인에 들어가니까 굉장히 더 스포티하고 더 이쁜 것 같아요. 그릴도 좀 블랙이고 레터링도 블랙이고 휠도 보시면 이렇게 다 무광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하죠. 캘리퍼도 레드고 ST 라인 레터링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구매하신다고 하면 뭐 외장 컬러 블랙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블랙은 좀 미국 경찰차 느낌이 나고 미국에선 또 경찰차를 익스플로러 또 사용하기 때문에 좀 미국 감성이 좀 많이 담긴 그런 느낌을 좀 엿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익스플로러 ST 라인도 마찬가지고요. 플래티넘보다 이 ST 라인이 더 아무래도 스포티하고 더 멋있기 때문에 또 플래티넘보다도 ST 라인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릴이 또 플래티넘이랑 ST 라인이랑 좀 틀리거든요. 익스플로러 이 모델도 지금 재고 없으니까 좀 빨리 하시는 게 낫고, 할인은 없으니까 뭐 할인은 기대 안 하시는 게 낫고요. 테일 램프 디자인 바뀌었고 이제 구조 변경 할 필요 없는 저 링크도 생겼습니다. 그래서 시승차도 있으니까 한번 시승해 보시면 되고 출고도 바로 되니까 구매 생각하셨던 분들 이렇게 좀 눈 많이 오는 날에도 좀 주행하기 편안한 익스플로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예전에 플래티넘이 6인승이었는데 지금은 ST 라인이 6인승이고 플래티넘이 7인승이에요. 그래서 좀 그게 좀 바뀐 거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